창원아파트 네, 욕조 배수구 빠진 건 아닌데 예, 부식되고 예, 지저분해서 교체를 원하신 곳입니다. 예, 욕조 배수구 밑에 옆에 측면까지 타공하였습니다. 예, 부식이 이렇게 심각하였습니다. 예, 빠지면 쉽게 분리만 하면 되는데 빠진 거 그것만 나서다니 분리만 하면 되는데 에, 체결, 단단히 체결되어 있던 거 해체가 있기 때문에 예, 해체가 작업이 좀 어렵습니다. 예, 이제 측면 예, 이제 타공하고 예, 밑에 트랩 배관까지 교체하였습니다. 확인 보겠습니다. 예, 누수 없이 예, 잘 배수됩니다. 이렇게 막히지 않고요. 예, 잘 배수됩니다. 예, 이렇게 예, 보시면 예, 욕조 재질이 아주 어, 돌과 비슷한 재질입니다. 이렇게 타공이 어려운데 너무 크게 타공하지 않았습니다. 보시면 예, 적당하게 발등만 들어갈 정도로 적당하게 타공하여서 수리하였습니다. 예, 아주 잘 배수됩니다. 전에 역류했던 흔적도 없네요. 지금은 역류 없고 누수도 되지 않고 잘 교체되었습니다. 예, 아주 잘 배수됩니다. 예, 예, 아주 잘 교체되고 잘 배수됩니다.